Come follow me to a secret place.
많은 사람들이 십오. 이렇게 하는데 <laughs> 잘 돼?
아,
스쿼트?
모르겠어요. 허리가 좀 말리는 경향이 있어서.
허리가 아니 뒤에
네, 좀, 네, 버딩크 올라갈 때 살짝 왼쪽으로 빠지는 경향도 있어요.
스미스 머신에서 하면 안 되는. 만약에 프리 웨이트에서 계속 그런 게 된다면 스미스 머신에서 하는 걸 권장. 그리고 이제 스쿼트에서 저는 이제 예전에는 그냥 어깨 넓이로 했었어요. 어깨 넓이. 대부분 아시겠지만 다리가 좁으면 대퇴 사두근 많이 되는 거 아시죠? 대퇴 사두근 많이 되고 넓을수록 좀 이렇게 안쪽까지 되고 이렇게 아시죠? 그래서 대퇴 사두근에 집중을 하려면 좀 좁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넓게 하지 않고 좀 좁게 스쿼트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앞꿈치보다 이제 무릎이 많이 나가지 않게 하잖아요. 무릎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까. 운동 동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옛날에 할 때 약간 앞쪽으로 많이 쏠려서 했었어요. 무릎이 좀 앞으로 좀 앞꿈치보다 더 나가고. 생각을 해보면 무릎이 앞꿈치보다 더 이렇게 나가게 되면 더 많이 이완이 될 거 아니에요, 근육에. 그래서 사두근에 운동이 더 돼요, 실제로. 제가 해본 결과 운동이 굉장히 잘 돼요. 앞으로 무릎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, 다고 얘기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운동 속도에 따라서 좀 결정이 될 것 같아요. 빠르게 하느냐 아니면은 골반이랑 이렇게 코어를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면서 근육으로다가 힘을 쓰느냐, 그거에 따라서 이제 무릎에 이제 부하를 많이 주느냐 안 주느냐 이렇게 결정, 결정된 것 같아요. 지금 한 말을 이제 종합해 보면 다리를 좀 넓게 벌리지 않고 어깨 넓게 한 다음에 무릎이 약간 앞으로 나가게 하면서 이완되는 동작에서 탁 치지 마시고 근육으로 잡은 상태에서 살짝 멈춘다는 느낌? 거기서 이제 팍 이렇게 하게 되면 무릎에 부하가 많이 걸릴 거 아니에요. 그 부분을 이렇게 천천히 해주면 가장 이 대퇴사두근 발달에 운동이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냥 나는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잘 됐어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허리가 이제 말린다고 얘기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이 부분을 잘 잡고 있느냐 못 잡고 있느냐 그거에 따른 것 같아요. 속도를 좀 빨리 하게 되면 약간 이렇게 몸이 흔들리니까 더 천천히 해서 그 부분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속도를 조금씩 올려보는 게 좋아요.
그리고 이 바벨 놓-, 놓는 위치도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맨 위에다 놨어요. 위에 승모근에다가. 근데 이제 몸이 커지면서 많은 사람들 치면은 이, 이렇게 꺾어질 거 아니에요. 근데 나는 그게 안 돼. 어렸을 때는 그게 되기 때문에 맨 위에 놔도 그 중심이 딱 맞아졌는데 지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좀 밑에다 놔요. 밑에다 놔서 그 바벨 위치랑 무릎 위치랑 발 위치 맞추는 거예요. 그렇게 이제 몸의 변화에 따라서 지금 말한 건 유연성이겠죠. 유연성. 유연성이 이제 좋은 사람은 위에다 놔도 좀 맞춰지고, 안 좋은 사람은 좀 밑에다 놔도 맞춰지고, 바벨 놓는 위치도 자기가 잘 되는 위치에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. 편한 위치. 스쿼트에 대해서 또 궁금하시죠?
엉덩이를 완전히 쪼아주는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그냥 김준호 선배가 이제 요즘에 강의하실 때 수축에 대해서 되게 필요 없는 동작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수축에 대해서. 엉덩이가 쪼아지는 것 자체가 수축이잖아요. 그 동작 자체가 필요 없다고. 근데 나는 이제 아까 전에 이완 수축을 잘 느끼는 걸 왜 얘기했냐면, 근육이 움직이는 걸 느껴줘야 된다라고 얘기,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축을 안 느끼고서는 운동이 잘 되는 걸 잘 못, 못 느낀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훈련을 먼저 하라고 했던 거예요. 스쿼트에서 일부러 이렇게 무릎, 엉덩이를 쪼아주려면 이제 다리도 펴야 되잖아요. 그 동작이 되게 좀 안 좋다고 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무릎도 살짝 덜 펴고 엉덩이도 완전, 어, 이렇게 완전 쓴 상태에서 조여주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약간 주춤한 상태에서 힘을 주고 다시 반복을 해야 된다. 또 궁금하시죠? 다음 운동은 좀 못해야 돼요. 이렇게 안 움직여. 같이 마시고 펴주고 허리.
Come follow me to a secret.